오늘은요, 아주 작은 가시 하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제목이 좀 재밌죠? 제가 군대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후임 사병이 행군 중에 군화 밑창에 가시처럼 조금 올라온 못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것이 발바닥을 찔렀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그냥 무시하고 지냈습니다. 왜냐하면 아주 작아서 견딜만 했기 때문이에요. 약 십 일 정도가 지났을까요? 발 전체가 벌겋게 부어오르면서 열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해열제를 먹고 참았어요. 그러다가 다리에 감각이 없어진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병명은 봉와직염이었습니다. 저는 그 병이 그렇게 무서운 줄 몰랐어요. 발가락이 괴사되었습니다. 이 친구는 부대로 복귀하지 않았고요. 언뜻 듣는 소문으로는 발가락 몇 개를 잘라내는 수술을 해야 했고 그 뒤로 이제 제대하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발바닥 밑에 있었던 작은 가시 하나 때문에 그런 엄청난 일을 당하게 된 것이죠. 오늘 본문에 이와 똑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봤지만 다시 한번 보시죠. 이십이 절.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개역 한글, 옛날 성경이 더 정확하게 번역을 해놓은 것 같아요. 거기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가사와 가드와 아스도대만 약간 남았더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늘 여기에는 약간이란 단어가 빠져 있어요. 약간 남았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나안 땅의 모든 거민을 다 내쫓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어려웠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그 말씀에 순종했고 모든 거민을 다 쫓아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되어 있었죠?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한 사람도 남지 않았다라고 설명합니다. 아주 깔끔해요. 여기서 끝나면 참 좋아요. 그런데 좀 찝찝한 구절을 남겨놓습니다. 그것이 뭐죠? 다만 가사와 가드와 아스도대만 약간 남아있었을 뿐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신 바와 같이 이스라엘이 온전히 순종하여 가나안 땅에 있는 아낙 사람들을 다 쫓아냈다. 그런데 다만, 다만 가사와 가드와 아스도대만 약간 남아있을 뿐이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죠. 우리식으로 하면 이런 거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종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면 금도 순금으로 쳐주지 않느냐. 이 정도면 거의 백 퍼센트라고 해도 무방하다. 그까지 영 점 일 퍼센트의 불순물, 불순종, 그것이 무슨 큰 일이라도 되겠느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느낌인 거죠. 그렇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순종, 이거 대단한 겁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이 말씀을 왜 적어 놓으신 거죠? 그냥 단순하게 다 몰아냈다 라고 기록하시면 될 텐데 굳이 가드와 가사와 아스돗에 약간 남았을 뿐이다. 이 영 점 일 퍼센트를 그냥 지나가지 않고 하나님은 아주 예리하게 지적하시고 기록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왜 이것을 그냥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면서 기록해 놓으셨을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마치 군화 밑에 작은 가시 하나가 발가락을 절단할 만큼 큰 위협이 되듯이 이 불순종의 가시 하나가 이스라엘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아셨기 때문에 그것을 경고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작은 가시 하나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무너뜨릴까요? 왜 우리는 온전한 순종을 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이겁니다. 가시는 자란다는 거예요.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성경을 찾을 거예요. 자, 사무엘상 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엘리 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로 있을 때 일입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큰 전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지는 거예요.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야 우리가 이길 수 있는데 지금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으니까 우리가 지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는 여호와의 법궤를 성소에서 꺼내와 전쟁터로 가져옵니다. 이 여호와의 법궤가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블레셋 민족에게 크게 패하고 말았습니다. 오히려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 여호와의 법궤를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으로 인하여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은 전사를 하고 또 이 사건을 전해들은 엘리 제사장도 충격을 받아 죽습니다. 그리고 엘리 제사장의 며느리가 아이를 낳다가 자기 남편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충격을 받아 죽지요. 비참한 전쟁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했을 때에 분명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낙 자손들을 다 쫓아냈다. 블레셋 민족들을 다 쫓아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블레셋 민족이 강한 나라로 성장하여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고 심지어 언약궤까지 빼앗아갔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도대체 어디에서 이렇게 갑자기 성장하게 된 것일까요?
분명히 다 쫓아냈잖아요. 언제 이렇게 성장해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무너뜨린 겁니까? 자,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빼앗아 갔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 언약궤 때문에 블레셋 동네에 자꾸 재앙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동네를 보살펴 주십사 하고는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 동네가 어딘 줄 아세요? 자기 동네를 보호해 주세요 하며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한번 보죠. 사무엘상 육 장 십칠 절. 자, 지금 뭐라고 되어 있죠? 블레셋의 핵심 도시가 어디라고 그랬어요? 아스돗, 가사, 가드, 아스글론, 에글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스돗, 가사, 가드. 어디서 많이 들어본 동네죠? 예, 오늘 읽었던 본문에 나오잖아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다 점령했는데 다만 아스돗과 가드와 가사에 약간 남겨준 그 조그만 동네에 불과했던 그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별것 아니라고 해서 남겨뒀던 그 영 점 일 퍼센트가 그 작은 동네가 성장하고 성장해서 블레셋 민족의 메인 도시가 되었고, 거기서 블레셋이 성장했고, 거기서 강해졌고, 거기서 결국 이스라엘을 무너뜨렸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가시는 자란다는 겁니다. 자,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절을 보시죠. 그 유명한 골리앗이 나오는 장면입니다. 사울왕 시대이죠. 블레셋이 전쟁을 걸어왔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블레셋과 싸우지 못합니다. 왜요? 골리앗이라고 하는 엄청난 거인이 서 있었거든요. 이 골리앗이 하나님을 모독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모독하고 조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감히 무서워서 싸우지 못하죠. 그런데 이 골리앗이 어디 출신이라고요? 가드 출신이에요. 이스라엘이 남겨두었던 불순종의 가시. 이 정도면 다 순종한 거지 뭐 이제 이것까지 해야 돼? 라고 했던 그 작은 한 부분, 거기서 골리앗이 나왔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하여 온전히 순종하지 못할 때가 있죠. 온전히 순종하지 못합니다. 혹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아유, 내가 할 만큼 다 했잖아. 이것까지 해야 돼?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죠. 그런데 거기서 그것이 가시가 되고 결국 그 가시가 자라서 우리 영혼과 신앙을 무너뜨리는 골리앗이 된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온전한 순종을 요구하실까요? 우리를 부려먹기 위함이 아니죠. 마귀는 그 작은 영 점 일 퍼센트의 불순종의 가시를 이용해서 우리의 순종을 찝찝하게 만들어서 우리의 영혼을 흔들고 삶을 망가뜨린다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온전한 순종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순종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순종하면 생명이 오고 능력이 오고 축복이 옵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